나형4회 20번. 자, 좌표 평면 위에 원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9가 있고, 그럼 반지름이 3일 거야. Y는 4가 있대. T는 마3과 3이 아닌 실수 t에 대해서 t, 4, 그러니까 3, 4 요점이 아니고 마3, 4 요점이 아닌 어딘가에 t, 4가 있대. 그랬을 때 자, 접선을 요렇게 긋자. 기울기의 곱. 자, 기울기를 모르니까 기울기를 m이라고 두자. 그럼 나는 이 직선, 대표로 요 직선 가볼게. 요 직선. 기울기가 m이며 점 t, 4를 지나는 직선인 거지. 요 점을 지나야 되니까 y는 m x-t 더하기 4가 될 거고, 나는 요 직선이 원의 중심인 0,0에서 거리가 반지름 3이다를 갈게. 여기에서 0,0에서의 거리 mt-4라고 할게. 마이너스 mt 더하기 4인데 그냥 부호 어차피 바꿔 상관없으니까 요 길이가 3이더라. 그러면 우변 넘겨서 이렇게 나오고 양변 제곱. 자, m제곱 좌변을 넘기자. 그럼 m에 대한 2차 방정식인데 그 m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하자. 이 두 근의 무엇? 곱을 ft라고 한대. 그러면 a분의 c겠네. Ft가 되는 건 뭐야? 그래서 a t제곱 마이너스 9분의 c 7이더라. Ft 이렇게 나왔고 기역 f 루트 2가 얼마냐? 2 마이너스 9분의 7인 거니까 얼마니? 마이너스 1. 기역은 참이네. 니은 열린 구간 마3하고 3 사이에서 f2 prime이야. 자, f2 prime 저거 위로 좀 올리고 오케이. 자, 자 f prime t는 분모제곱 분자 미분 0 마이너스 분자 그대로 분모 미분 2t. 그래서 t제곱 마이너스 9의 제곱분의 마이너스 14t가 되겠네. 근데 우린 f2 prime을 원해. 한 번 더 미분하자. 니은 f2 prime의 t는 또 분모 제곱 t제곱 마이너스 9의 제곱의 제곱이니까 4승 분자 미분 마이너스 14에 t제곱 마이너스 9의 제곱 그대로 마이너스 분자 그대로니까 마이너스 14t 분모 미분 2 내려오고 t제곱 마이너스 9의 1승의 속미분 2t.
자, t제곱 마이너스 9가 하나씩은 다 있네. 약분할게. T제곱 마이너스 9의 3승이 될 거고, 마이너스 14 1승이 되니까 그냥 전개할게. T제곱 플러스 아오 9, 4, 36, 9, 12 나올 거고, 얘는 하나 날라가니까 얼마야? 4t를 곱하면 되지? 4t니까 56인가? 56t. 오케이. 자, 그래서 분모 t제곱 마이너스 9의 3승분의 마이너스 14t제곱 플러스 56t 플러스 126인데, 자, 얘도 14 배수인가? 그렇네. 14 곱하기 9 한 거잖아. 126도 14 곱하기 9로 나온 거니까 나는 마 14로 다 묶을게. T제곱 마이너스 9를 마지막에 쓸걸. T제곱 플러스 얘는 14 곱하기 4였던 거지? 4t 플러스 9 이렇게 가면 되겠다. 그럼 얘는 봐봐. B-의 제곱 마이너스 AC가 음수기 때문에 언제나 늘 분두는 음수니까 아래인 거. 됐니? 그러니까 분자 부분은 언제나 늘 음수라는 거야. 위로 볼록이지, 마이너스니까. 그리고 얘가 판별식 t가 0보다 작으니까 x축과 만나지 않아. X축과 만나지 않으면서 위로 볼록이니까 1번, 2번, 3번 중에 3번이겠지. 그래서 얘는 언제나 음수. 분자는 언제나 음수인 거 알았어. 그럼 분모만 신경 쓰면 되겠다. 지금 요번에는 반대로. 잠깐 뜯을게. 자, 그러면 자, f2'의 t는 언제나 음수다라고 했는데 내가 원하는 t의 범위에 따라 달라지지 않겠어? T제곱 마이너스 9 이거의 3승분의 항상 음수였던 거야. 그럼 니은 보자. 얘가 언제나 양수야? 마3하고 3 사이에서 뭐라 그랬지? 구간이? 마3하고 3 사이에서 얘 그래프 그려보면 어때? 얘는 얘 부호를 그대로 유지시키는 연산이라고 생각하면 돼. T제곱 마이너스 9가 이거잖아. 아래로 볼록. 여기가 마3이고 여기가 3이야. 마3하고 3 사이에 얘 분모도 어때 항상? 음수지. 그럼 음수는 음수니까 항상 어때야 돼? 0보다 커야겠지. 그래서 니은은 틀렸다. 니은은 거짓. 디귿. 자, 방정식 9 곱하기 fx. 아까 fx 찾아놨지? 요거였어. Ft였던 걸 x로 바꾸면 되지? X제곱 마이너스 9분의 7이야. X제곱 마이너스 9분의 7. 그러니까 얘는 X제곱 마이너스 9분의 7, 9, 63이야. 그게 같대. 3의 x 플러스 2승 마이너스 7. 자, 얘랑 얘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냐를 보는 거야. 왜냐면 얘는 지수함수, 얘는 초월함수. 못 구해. 못 구해. 연립해서 근을 찾는 건 아니야. 그러니까 우리는 요거 그래프를 그려보자. 자, fx 요거 그래프 그려보면 어떻게 나오나? 9fx니까 우선 fx 이렇게 가자. Fx가 9분의 1, 3의 x 플러스 2승 마이너스 7 이렇게 보자. Fx를 9배 하지 말고. 그럼 난 얘는 3의 제곱 9 나오니까 3의 x승 마이너스 9분의 7이 되겠네. 즉 지수함수를 기본 지수함수를 9분의 7만큼 내린 거야. 그럼 fx만 잘 그리면 되겠다. 아까 f'도 구해놓은 거 있었어. 이 f'. 얘를 보면 f'의 x는 x제곱 마이너스 9의 제곱분의 마이너스 14x인데 얘 언제나 양수지? 언제나 양수고 그럼 얘만 부호 신경 쓰면 돼. 마이너스 14x는 0을 기점으로 음수에서 양수로 그러니까 아 잘못했네. 그렇지. 양수에서 음수로 내려오는 거지. 내려가는 직선이고 여기가 0이고. 그러면 0을 기점으로 증가했다가 감소하겠지. 오케이. 자, 그럼 fx의 그래프는 0을 기점으로 증가하다가 감소해. 그리고 극한값 계산해보면 어디 갔어? 이걸로 볼게. 극한값 계산하면 fx는 x제곱 마이너스 9분의 7이기 때문에 limit x가 무한대로 가면 무한대분의 필름이라서 0이 될 거고 x가 마무한대로 가도 마무한대 제곱하면 풀무한대가 돼서 플러스 무한대분의 7이 돼서 0이 될 거야. 그리고 점근선 x는 절대 풀마 3이 될 수 없는 거지. 그러면 x가 3이야. X가 3으로 가. 3 플러스로 갈 땐 어떻게 가? 플러스 9니까. 어때? 0분의 7 무한대로 가지. 풀무한대. X가 3 마이너스로 가면 3보다 작은 수잖아. 9인데 9보다 작은 수야. 그럼 0으로 가까이 가는데 9보다 작은 수에서 9를 빼니까 마 0으로 가. 그럼 마 0분의 7이니까 마무한대가 되겠지. X가 마 3 마이너스로 가는 것도 마찬가지야. 마 3보다 마이너스면 제곱하면 플러스지만 9보다 큰 수지. 그러니까 풀무한대로 갈 거고 x가 마3 플러스면 오히려 마이너스일 때는 어때? 마3보다 플러스면 오른쪽이잖아. 오른쪽이면 숫자는 마3보다 작은 수야. 제곱하면 3보다 작은 수가 돼. 9보다 작은 수가 돼. 그러니까 마무한대가 되겠지. 요 정도 찾아놓고 자, 그러면 여기가 마3, 0이고 3이야. 어때? 0까지? 자, 마3 플러스는 마무한대야.
마무한대. 우선 0을 넣어주면 얼마 나와? 0을 넣어주면 마 9분의 7 나오지. 여기가 마 9분의 7이라고 하자. 요 점을 지나는 마3 왼쪽 이렇게. 그리고 0을 기점으로 감소. 3 마이너스 마무한대. 마무한대 마무한대 지금 이렇게. 점근선. 그리고 마3 마이너스는 풀무한대. 그리고 마무한대라고 하면 0으로 가. 이런 그래프겠지. 얘도 3 오른쪽 풀무한대 풀무한대 0으로 가. 이런 그래프겠지. 됐니? Fx 그래프 이렇게 점근선 향해 가고 점근선 향해 가고 점근선 향해 가고 0으로 가고 0으로 가고. 이게 fx 그래프고 3의 x승 그래프는 0,1을 지나는 뭐 이런 그래프일 거야. 근데 그게 0,1이었어. X가 0일 때 0,1. 근데 얘를 9분의 7만큼 내린 거야. 그럼 1에서 9분의 7만큼 내리면 9분의 3 아니겠니? 9분의 3이겠네. 요 점을 지나고 점근선이 마이너스 9분의 7이 되는 거야. 점근선이 y는 0이었잖아. 기본 그래프. 근데 y는 0인 점근선이 마 9분의 7까지 내려와. 그리고 0일 때 요 점을 지나고. 몇 개 점에서 만나? 잠시만. 요 점을 지나는데 얘를 지날까? 안 지나지? 응. 얘는 0이고 왼쪽은 얘는 0보다 위고 얘는 0보다 아래고 마3일 때 값이 얼마인지를 따져보면 될 것 같다. 마3일 때 음수인지 양수인지. 자, 마3을 넣어보면 어때? 3의 마이너스 3승 마이너스 9분의 7은 3의 3승분의 1이니까 얼마니? 3, 3, 9, 9, 3, 27분의 1 마이너스 27분의 9, 3, 3, 7, 21이니까 마이너스 27분의 20이지? 음수지? 마3을 기점으로 음수보다도 아래니까 얘랑 안 만나. 여기서만 만나겠네. 몇 개 점에서 만나? 한 개 점에서. 얘는 점점 이쪽으로 오는 애고 얘는 점점 벌어지는 애고. 그치? 그러니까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는 두 개이다. 틀렸지. 그래서 답은 기역 1번.